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초심을 잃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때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얼마나 큰 사랑을 입은 자인지 잊지 않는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성령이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섬광처럼 빛나는 영으로 이 자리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깃든 걱정과 고통을 미리 알고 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털어놓고 내려놓을 수 있는 치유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말로만 믿는 신앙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믿고 의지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의 시작이며 끝이 되리란 것을 믿습니다. 숱한 시간 중 오늘 이 예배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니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 지으신 여호와께로다라고 하죠. 너무 힘든 날에는 정말 그 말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산을 바라보는 일이 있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산을 바라보면 그 많은 산봉우리들이 서로 가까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면 실은 두 봉우리 사이는 멀리 떨어져 있고 두 산 사이에 깊은 계곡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은 예수님의 초림에 대해 이야기하고 십 절은 예수님의 재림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죠. 멀고도 가까운 산의 두 봉우리, 초림과 재림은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에 대한 우리 성도들이 마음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확신을 갖고 가늠되지 않는 시간의 영원성에 갇혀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계약서라는 것 한 번쯤 써보셨을 겁니다. 필요한 부분을 확인하고 그 부분에 대한 확신을 위해 도장을 찍거나 서명을 하죠. 구약시대의 언약은 피로 봉인하거나 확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옛 언약들은 희생제물의 피로 봉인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다시 팔 절을 보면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들이 듣게 하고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릴 십자가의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희생제물로서의 의미만 갖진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맺으신 새 언약을 확증하는 그분의 봉인이자 서명입니다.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물 없는 구덩이에서 건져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고대의 죄수들은 요셉처럼 물 없는 구덩이나 마른 우물에 갇혀 있었습니다. 본문의 시점에서 포로 생활과 고통, 절망이라는 마른 우물에 갇힌 이스라엘 포로들은 하나님의 폐기할 수 없는 언약 때문에 자유함을 얻게 되리라는 소망, 품은 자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소망을 품은 자는 소망의 포로들이란 뜻으로 포로 생활 중이지만 소망을 가지고 약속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지금의 우리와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꼭 전쟁을 통해 다른 나라에 끌려가서 살아야만이 포로가 아닙니다. 우리는 악이 판치는 세상 가운데서 살아내야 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저는 이것을 자유 속의 포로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금만 긴장을 늦추면 그래, 저 말이 더 일리 있는 것 같아 하고 세상 문화가 가진 힘에 휩쓸릴지도 모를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사방이 막힌 가운데 하늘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사단은 막힌 환경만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절망하게 하고 스스로 생명을 끊어버리게도 합니다. 사단의 입장에서는 손 안 대고 코 푸는 아주 쉬운 상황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늘을 바라보게 합니다. 위를 바라보게 합니다. 사람들은 너무 바빠서 하늘 한번 볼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꼭 정말 시간이 없다는 뜻만은 아닐 겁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사람 안에서만 해결하려 하는 죄의 근성을 나타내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우리 수준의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향하는 문이 있음을 인지하게 하고 그곳에서만이 살아있는 지혜와 선한 방법을 깨달아 알 수 있음을 일러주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성령님이시죠. 하나님 나라는 지금 우리 안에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에 매여 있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인식하기는 어렵지만 성령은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라고 말씀하셨다. 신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안에 있는 실제하는 하나님 나라가 말씀의 능력과 함께 복음으로 세상에 전해질 수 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통해 고통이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확성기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평안한 날들이 이어지면 하나님께 귀 기울이지 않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해줘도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에게 알아듣도록 크게 볼륨을 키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왜 고통이 따르는가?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돌보시는 하나님은 왜 자녀인 성도들의 삶은 적극적으로 보호하시지 않는가? 이런 신정론의 문제는 늘 존재해왔습니다. 성도들이 겪는 고통에 대해 헤르만 바빙크는 고통조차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모든 고통, 괴로움을 이겨내고 기쁨의 영광으로 다가올 미래를 바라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체감 없는 이상이나 사변적 환상이 아니라 확실하고 분명한 신앙의 형태라고 덧붙이고 있어요. 로마서 오 장 삼 다시 사 절처럼 환난과 고통 중에도 성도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괴로움이 하나님의 계시적 은혜에서 기인하며 이로 인해 미래적 기쁨이 될 것이란 분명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성령에 민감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의 지시에 순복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대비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성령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 되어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의 저서 고통에는 뜻이 있다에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을 설명하며 비둘기 잡는 방법을 예로 들고 있어요. 캘리포니아 남쪽에 산주안 카피스트라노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비둘기를 잡으려면 가만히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팔을 내밀고 손바닥을 폅니다. 그리고 날아다니는 비둘기를 가만히 보면서 오 분, 십 분 움직이지 않고 조용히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조용히 기다리고 있으면 날아다니던 비둘기가 손바닥에 와서 조용히 내려앉습니다.
그때 살그머니 잡으면 쉽게 잡힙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려면 갖고 있는 경험과 지혜를 모두 내려놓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게으르다고 느끼거나 퇴보하는 것만 같아 어쩔 줄을 모르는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기다림의 시간을 지나야 성령이 우리를 통해 진정으로 목표한 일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눈으로 바라보는 상황만을 주시하면 하늘을 바라볼 시간이 없습니다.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위로 통하는 문이 버젓이 열려 있어도 사방이 막혔다는 것만 인식하게 됩니다. 성령은 우리의 눈을 열어서 당장 처해 있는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을 위해 잠시 지나가는 과정 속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을 믿고 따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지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 통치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장이죠. 하나님 나라는 완전한 곳이며 온전한 문화를 구현합니다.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 플라톤의 이상 국가, 유교의 왕도 정치의 나라, 불교의 극락, 도교의 무릉도원 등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사람이 종교를 통해 꿈꾸었던 모든 이상향은 결국 하나님 나라에서만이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게 하는 통로가 되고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실현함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를 뭇사람이 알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짙어지는 것이죠. 그럼 이러한 하나님 나라 실현을 위해 교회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교회는 멤버십을 위해 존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비멤버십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믿는 자들끼리만 붙어 앉아 잘 믿고 천국 가자며 벽을 치고 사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될 수 있도록 인간 성화를 위한 고통 연대를 이어가야 합니다. 사회라는 복잡한 관계망 안에서 이웃의 고통을 함께 느끼며 그들의 아픔에 함께 동참하며 진정으로 위안이 되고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성령을 통해 느낄 수 있도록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안으로 향하는 사랑과 밖으로 향하는 사랑 모두 실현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도 인간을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셨습니다. 인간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시고 인간과 연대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듯이 우리 또한 세상 사람들의 고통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성화의 길로 변화될 수 있도록 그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연대하는 교회가 되고 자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는 백성들을 긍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루만큼을 살아내기 바쁜 삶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힘겹게 내딛는 그 걸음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평안 중에 고통이고 고통 중에 평안을 느끼며 살아가는 여기 모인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날은 기쁨으로 찬양을 올리고 또 한날은 고통스럽게 입을 열어 찬양을 올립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세어 아시는 주님을 고대하며 드리는 이 예배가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허락된 시간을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생각하여 흘려보냅니다. 거친 파도가 일어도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길 바랍니다. 폭풍 가운데서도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강하고 담대한 신앙으로 세상 끝날까지 살아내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곁에 임재하여 주셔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